아, 씨발 저 새끼들 진짜 사회에선 좆도 아닌 새끼들이 씨발 고참이라고 존나 까대네. 안녕하세요. 없대연봉 연예 특전사 이야기하는 편입니다. 자꾸 이렇게 왼손으로 경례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왼손이 아니라 <laughs> 오른손입니다. 카메라가 좌우 반전이라서 그러는 거니까 그렇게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아무리 전역을 했어도 경례하는 법을 잃어버리진 않았습니다. 제 동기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제가 갔던 지역들로는 저를 포함해서 총 3명의 동기가 배치가 됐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저와 같은 중대로 배치가 됐어요. 원래 보통 막내들은 같은 중대에 배치되는 경우가 잘 없어요. 왜냐? 그럴수록 사고 터질 확률이 크거든요. 막내 때는 정말 생각도 안 하고 뛰어다녀야지만 됩니다. 아무래도 같은 팀에 동기가 있다 보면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죠. 그러다 보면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바로 오늘의 이야기처럼요. 저는 사실 제가 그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초반에는 잘못된 이미지를 찍혀가지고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제 스스로도 자신감이 많이 하락을 해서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체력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저였는데 앞으로는 체력과 관련된 훈련이라든가 아침 체력 단련 시간에 그냥 겁이 나서 많이 힘들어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퍼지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내 생활은 더 힘들었거든요. <laughs> 훈련이 나가면 훈련에 대한 부담이 너무 컸는데도 불구하고 훈련을 나가고 싶었어요. 그만큼 영내 생활은 빡셌습니다. 지옥 같고 고참의 얼굴만 봐도 벌벌벌 떨었어요. 너무 무서워서. 그랬는데도 그런 거를 아, 저 고참이 뭐 사회에서는 속된 말로 좆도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고참이 나를 계속 때리고 괴롭히니까 내가 이거 꼰질러 가지고 저 사람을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훈련보다도 더 무서웠던 게 영내 생활이었지만 그냥 그런가 보다, 나도 나중에 저렇게 될 수 있겠지, 그런 기대로 살았는데 이 동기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사실 이 동기는 천리행군 때부터 다리를 절기 시작해서 천리행군을 하지 않았어요. 막내 생활을 쩔뚝쩔뚝 대면서 하다가 결국에는 보병 전출을 갔습니다. 제대로 된 훈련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던 동기예요. 특전사에 임관은 했지만 제대로 된 생활조차 해보지 않고 보병부대를 갔어요. 근데 이 친구는 저희가 영내 생활을 하면서 일과 시간에는 거의 앉을 수 있는 시간이 없거든요. 앉아있으면 어디선가 날라와서 깃방맹이를 쳐맞습니다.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날은 무엇 때문인지 앉아있었어요. 마침 저랑 그 동기는 캐비넷이 바로 옆이었거든요. 보통은 자기 캐비넷 앞에 앉아요. 그냥 내 캐비넷이 뒤에 있고 동기 캐비넷이 옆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무실에 앉아있으면 바로 옆에 앉게 돼요. 그냥 앉아있었어요. 고개는 못 돌리고 동기가 그러더라고요. 아, 씨발 저 새끼들 진짜 사회에선 좆도 아닌 새끼들이 씨발 고참이라고 존나 까대네. 듣고서 사실 대답을 안 했어요. 혼자 생각을 했어요. 사회에서 나이가 어떻든 지금 여기서 고참인데 사회에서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가 굳이 여기서 중요한가? 동기 중에서도 저보다 나이가 많은 형들이 있었고 저보다 나이가 어린 동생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군대라는 조직은 입대를 하는 순간 그 사람의 사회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몇 기냐가 중요하거든요. 저보다 선배 기수에도 저랑 동갑이 있을 거고, 저보다 후임 기수인데도 저보다 동갑이거나 형이 와요. 분명히 중요하지 않거든요. 이제는 그런 게 없어요. 군대는 기수예요. 저희 중대의 바로 윗고참, 1년 고참이었거든요. 사실 사회 나이는 저희랑 동갑이었어요. 저랑 동기랑 동갑이고 그 고참도 동갑이었어요. 그게 뭐 어쩌라고. 한 기수라도 선배면 고참이에요. 그 사람 나이가 어려도 고참이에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지도 않았는데 걔가 옆에서 자꾸 그러는 거예요. 아 씨발 사회에서 좆도 아닌 새끼가 막 자꾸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런 말 하지 말고 만약에 네가 진짜로 뭐 사회에서 저 새끼가 좆밥이면은 씨발 지금 뭐라 해. 좀 욕하고 때려봐 한번. 그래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이 씨발 마음 같아서 그러고 싶지. 그러면 내가 씨발 여기 좆대잖아. 하지도 못할 건데 왜 자꾸 지부렁거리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혼자서 막 시불시불 거리는데 뭐 저도 대꾸를 안 했어요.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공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던 중에 그 고참이 마침 내무실로 들어왔어요. <laughs> 들어왔는데 저희는 어차피 대기하고 있었던 중이니까 특별히 저희한테 어떤 임무가 있지 않았거든요. 고참이 왔지만 고참을 쳐다보지도 못해요. 가만히 앉아있는데 갑자기 얘는 어디론가 뛰쳐나가더라고요. 어디 가나? 오줌 마렵나? 저기서 마포걸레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내무실 바닥을 막 닦더라고요. 살짝 어이가 없었어요. 저 새끼 왜 저러지? 그랬는데 그때 마침 그 고참이 야, 우리 막내 열심히 하네. 아, 저 새끼 간신 새끼구만. 간신이면 차라리 다행이에요. 너는 뭐하고 있어? 이지랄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마이산 짜장면 사건 때. 분명히 지가 들고 온 철가방에 간짜장 소스가 있었거든요. 철가방 확인하고 뭐 했어? 이지랄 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개거든요. 이날도 그러는 거예요. 넌 청소 안 하고 뭐하고 있어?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고참이 너는 뭐하냐? 하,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 저도 어쩔 수 없이 하면서 갔죠. 같이 청소를 했죠. 갑자기 약간 이것도 빡치네. 아. 아무튼 그런 친구였어요. 항상 입에 달던 말도 있었어요. 지금은 특수임무대, 특임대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 정찰대라는 조직이 있거든요. 나 사회 있을 때 정찰대 행보관님하고 친해가지고 일대대에서 조금만 있으면은 정찰대로 불러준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나는 씨발 여기 있는 고참들 다 내 고참들 아니고 그냥 좀 이따 갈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대충 해도 돼 이러는 거예요. 정찰대에서 네 불러준대? 오, 나 불러준다고 했어. 그래서 내가 특전사 온 거야. 네 뭐 행보관님하고 친해? 아니 뭐 엄청 친한 건 아니고 그냥 훈련 이거 특전사 준비하면서 만났어. 그러면 그냥 모병관 만난 거 같은 수준이잖아요. 저도 입대하기 전에 형들 알았거든요. 특전사 전역한 형들. 뭐 그런 거랑 다를 게 없는 그런 거잖아요. 뭐 제가 친하다고 하니까 그래? 너 그럼 정찰대 갈 거야? 오, 난 정찰대 갈 거야. 그럼 가. 그랬어요. 사실 천리행군 때 걔가 저한테 했던 그런 행동들과 그 다음에 천리행군을 저도 물론 한번 퍼져서 AMB를 탄 경우가 있었지만 저는 그래도 그날을 제외하고는 제가 퍼지든 내 발로 기든 울든 진짜 쥐어짜든 어쨌든 간에 그 하루를 제외하고 다 소화했거든요. 얘는 천리행군을 반도 하지 않고요. 천리행군이 아니라 내륙종합전술훈련을 반도하지 않고 이미 단독군장으로 다리를 쩔면서 다녔습니다. 그리고 천리행군은 걷지 않았어요. 똑같이 병신이지만 걔는 폐급, 저는 그래도 갱생 가능한 놈, 이렇게 약간 좀 구분은 돼요. 좀 웃기더라고요. 아니 훈련 제대로 받지도 못하고 다리 쩔고 다니는 놈이 정찰대 어떻게 가지? 집 간다니까. 가면 좋은 거고. 사실 그렇게 사이가 썩 좋지 않았어요. 막내 때. 싫더라고요. 이래서 막내들끼리 같은 중대를 안 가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미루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정찰대가 뭐야? 보병 갔잖아요. 이 친구하고는 제대로 된 훈련도 같이 해본 적이 없고 항상 쩔고 다녔기 때문에 얘는 밥하다가 보병부대 갔어요. 하지만 누구보다 자부심 넘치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이라고 하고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뒤에서 뒷담화만 까던 사람들은 이 조직에서 오래 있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그 친구는 부상을 당했다고 하지만 제 기억으로는 걔가 어떤 큰 낭떠러지에 떨어지거나 사고를 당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걷다가 다리가 아픕니다, 다리가 아픕니다 이질 하다가 더 이상 못 걸을 것 같습니다. 선임관님이 이 새끼 그냥 완전군장 하지 말고 단독군장 채워. 단독군장으로 쩔뚝쩔뚝 대면서 걷다가 이것도 힘듭니다 해서 천리행군도 안 한 거거든요. 그러면 입대했을 때 아팠으면 입대를 못했을 거고 후보생 때 아팠으면 임관을 못했을 건데 도대체 어디서 다친 걸까? 아니면은 아픈데 후보생 때는 억지로 참았던 걸까? 근데 막상 여단에 와보니까 아픔을 참으면서 버틸 수 있는 곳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본인은 알았을 거예요. 아, 여기서 버틸 수 없겠구나. 알았겠죠? 명예욕만 챙기자라는, 그때는 나이가 어렸는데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스포츠팀에서도 우연히 세계 명문팀에 입단을 했어요. 근데 명문팀 주전으로 출전을 할 수가 없지만 후보라도 벤치에 앉아있기만 해도요, 계약 기간을 다 채울 때까지 다른 팀으로 이적하지 않는 그런 루팡들이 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레알 마드리드에도 그런 선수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충성심인데 어떻게 보면은 본인도 프로 축구 선수로서 한참 이 내 몸을 불살로 가지고 돈도 벌고 내 꿈을 이렇게 이루어야 되잖아요. 그런 욕심이 하나도 없고 그냥 세계 최고의 팀에 속해 있다라는 그 자부심만 얻는 거예요. 연봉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그 팀에 입단했을 때 연봉은 축구 선수로서도 꽤 많이 받겠죠. 일반인으로 치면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받을 거예요. 계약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경기에 나오지 못하는데 내가 레알 마드리드 선수면은 행복한가? 행복한 사람들이 있던 거죠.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